모시고 포토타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 위로 올라가서 일단 대기를 해주시고, 예, 감독님도 함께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포토타임 이제 한 분 한 분 빠속촉 매력을 장착하고 돌아온 여러분, 장나라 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나라 씨. 거기 스티커 붙여있는 쪽을 좋습니다. 시선 중앙의 왼쪽을 봐주시겠어요? 중앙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중앙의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죠. 그럴 땐 인사를 할까요? 좋아요. 네. <laughs> 손인사. 네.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보면 냉철한 카리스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차은경, 좋아요. 시선 정면 봐주시고요. 정면에서 왼쪽, 정면에서 오른쪽입니다. 자, 굿파트너 속에서는 냉철한 카리스마 있지만 실제로 장나라 씨는 정말 따뜻함만 있는 분이신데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네, 차은경 변호사입니다. 장나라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고요. 자, 네, 남지현 씨는 이혼은 처음인 신입 변호사 한유리 역을 맡았습니다. 시선 정면에서 왼쪽입니다. 중앙의 왼쪽, 그리고 중앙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중앙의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진격의 신입 변호사 패기 넘치는 당찬 포즈 한번 만나볼까요? 그렇죠. 신입은 파이팅이죠. 자, 그 상태로 중앙의 왼쪽, 정면, 그리고 중앙의 오른쪽입니다. 우리 남지현 씨도 하트 한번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지금 장나라 씨가 하트 연습 중인데, 예, 계속 연습하고 계세요. 이따가 보여주시고요. 네, 남지현 씨 좋습니다. 잠시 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맞습니다. 김준한 씨 모실게요. 네. 아, 정말 매 작품 탄탄한 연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배우입니다. 자, 그러면 탄탄한 포즈 한번 보여주시죠. 네, 탄탄하게. 정면에서 살짝 왼쪽, 그리고 정면. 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우리 정우진 변호사의 부드러운 카리스마, 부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부드러운 카리스마. 예, 예, 부카. 네. 네, 어, 지금 보는, 네. 네. 아니, 탄탄하게 보여주셔야죠. 탄탄하게 보여주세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심쿵 미소 한번 가볼까요? 심쿵. 예, 보자마자 정말 심쿵할 수 있게 하나, 둘, 셋. <laughs> 어, 지금, 어, 지금 지훈 씨가 심쿵했어요. 많이 놀랐어요. 아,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많이 짓궂었는데 다시 장나라일 수도 있는데. <laughs> 예, 예. 표지훈 씨 모실게요. 표지훈 씨. 네. 자, 정말 활력을, 그게 활력을 불어넣는 표지훈 씨입니다. 중앙의 왼쪽입니다. 중앙에서 살짝 왼쪽. 정면. 그리고 중앙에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혼 이 팀의 신입 변호사 전은호 역을 맡았습니다. 법무법인 대정의 해피바이러스. 우리 그 전은호의 파이팅 넘치는 포즈. 아, 지금 좋아요. 완전 좋아요. 패기하면 나다. 그렇죠. 이거죠. 시선 자연스럽게. <laughs> 자, 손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네. 아, 좋습니다. 아, 표지훈 씨. 정면 아래도 살짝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변호사가 굿 파트너가 되기까지의 그 과정 굉장히 흥미롭게 펼쳐질 텐데요. 두 분, 어, 진짜 자매 같은 모습인데요. 지금 정면에서 살짝 왼쪽 봐주시죠. 그리고 정면 입매랑 미소가 참 닮았죠. 예. 그리고 정면에서 살짝 오른쪽. 자, 두 분 아무래도 이 두 분의 단짠 워맨스가 굿파트너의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싶은데 단짠 포즈 한번 가볼까요? 바로 나올 것 같아요. 두 분 단짠 포즈. 어, 좋아요. 하나, 둘, 셋. 정면을 봐주시고요. 아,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분. 자, 준한 씨랑 <laughs> 우리 지훈 씨도 뭐 연습 중이신데 잠시 후에 죄송한데 두 분은 같이 촬영이 없어요. 예, 예, 예. 자, 연습만 해주시고요. 우리 두 분, 나라 씨랑 지현 씨, 볼하트 가볼까요? 네. 우리 나라 씨가 반대 손으로, 예, 좋아요. 중앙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분위기 좋은데 으르렁 케미 한번 가볼게요. 으르렁 케미. 자, 어, 참, 어, 정말 일차원적으로, 예, 상상도 못하는 으르렁 케미인데요. 예, 뭔가 살짝, <laughs> 살짝 이, 이런 포즈 한번 부탁드려요. 요런, 예, 시크하게 으르렁 포즈. 그렇죠? 살짝 시선을 둘을 향하면서, 서로를 향하면서. 그렇죠? 그렇죠. 그거예요. 으르렁 케미. <laughs> 네. 어떻게 해도 참 좋은 사람들이라, 아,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지현 씨 잠시 대기를 해주시고요. 변호사들 두 분 정면 먼저 봐주시고요. 어, 좋습니다. 준한 씨가 또 연습한 포즈를 지금 하고 계시는데요. 자, 약간 월간 로펌 느낌으로 가볼까요?
그렇죠. 정말 성공한 변호사들의 대표 주자들. 어, 멋집니다. 지금 화보 느낌이 나는데 두 분도 하트 한번 가볼까요? 보라트 아까 연습하신, 네. 그거 연습하셨죠? 네. <laughs> 네, 네, 네. <laughs> 탄탄한 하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정면 봐주시고요. 아, 좋습니다. 두 분의 시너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우리 준한 씨 잠시 후에 다시 또 모시고 나라 씨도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신입 콤비의 좌충우돌 로펌 생존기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두 분은 제가 특별히 뭐 요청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롭게. 자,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신입 변호사들답게 인사 포즈 자유롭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어, 뭐 제가 아무 얘기를 안 해도 이게 인사죠. 네. 두 개만 더 해볼까요? 자, 지훈 씨가 지금 리드하고 있습니다. 어, 좋아요. 자, 마지막 하나. 어, 좋아요. 어, 지금 장나라 씨랑 준한 씨는 신세계를 보는 것 같은. <laughs> 완벽합니다, 두 분. 자, 두 분 자유롭게 잘해주셨고요. 이제 우리 변호사님들 모두 모셔볼까요? 김준한 씨도 함께 오셔서. 네, 좋습니다. 조금만 가까이 서셔서 먼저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로펌 대정의 우리 베테랑 변호사분들과 신입 변호사분들입니다. 환하게 미소 보내주시고요. 네 분 손인사도 한번 해볼까요? 중앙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하트 가볼게요. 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우리 준한 씨랑 나라 씨가 좀 많이 부러워하셨어서 인사 포즈 같이 한번 가볼게요. 네 분. 예. 그래요. 그런 거 한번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앞을 봐주세요. 가까이. 네. <laughs> 저기 나라 씨 포즈를 좀 멈춰주셔야 우리가 찍을 수 있어요. 네. <laughs> 네, 늘 하는 것처럼 좀 해주세요. 표정을. 네. 아, 너무 좋은데. 그리고 크로스 하트도 가볼게요. 같이. 그렇죠. 남지현 씨 바로 하네요. 네. 그렇게 해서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뭐 표정 부자, 포즈 부자 난리 났어요, 지금. 자, 그리고 모든 사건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변호사 포즈 한번 갑니다. 자, 정면 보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이제 김가람 감독님 모시겠습니다. 박수를 받으며.
네. 중앙에 오셔서 가까이 다섯 분 가까이 서주시겠습니까? 네. 정면 봐주시고요. 김가람 감독님과 네 분의 굿파트너 주역분들입니다. 자, 이제 제가 굿파트너를 외치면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굿파트너 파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함께해 주신 배우분들 무대 아래쪽으로. 자, 이제 저희 무대 빠르게 세팅하고 곧 공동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